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누구없소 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 첫 부분에 보시면 이게 이제 원래 일렉 기타 부분인데 원래는 조금 피치가 더 높아요. 근데 저희는 어쿠스틱이라 그건 좀 피치는 제가 맞춰서 했습니다. 첫 부분에 어, 삼 마디에 보시면은 이제 rake 부분이죠. 이렇게 뭐 삼 번 줄부터 하셔도 되고 사 번 줄부터 하셔도 되고 일 번 줄 팔 프렛까지 rake. 그 다음에 이때는 반드시 palm mute 피엠이 있죠. 그 머피 mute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프렛, 일 번 줄 오 프렛, 이 번 줄 오 프렛, 삼 번 줄, 이 번 줄 팔 프렛, 삼 번 줄 칠 프렛, 이 번 줄 오 프렛, 삼 번 줄 오 프렛 하고 나서 이제 원음으로 오 번, 사 번 줄 칠 프렛, 그 다음에 한 박 반 끌다가 삼 번 줄 칠 프렛 choking, 그러고 나서 다시 내리고 삼 번 줄 칠 프렛, 그 다음에 다시 또 사 번 줄 칠 프렛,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프렛, 그 다음에 아까 rake 했던 거 다시 사 번 칠 프렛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렇게 일 번, 이 번 줄 삼 프렛, 삼 번 줄 사 프렛 누르고 있다가 이 번 줄만 두 개를 동시에 치고 이 번 줄만 오 프렛 쪽 hammering 해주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이 번 줄만 두 번 이렇게 치겠죠. 자, 전, 뭐 어렵진 않아요. 여기가 제일 어려워요. 이게 노래 부분에서도 나오긴 하거든요. 여보세요, 거기 누구없소. 아, 원래 원곡에 나오는데 여기는 뭐 기타 한 대로 하니까 아무래도 그 부분을 하셔도 되고, 자, 아무튼 그렇게 해볼게요. 자, 전체 연주 다시 한번 띄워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여기서 들어가죠. 원음 살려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여보세요 나오겠죠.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전주를 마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누구없소 간주 부분 해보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
여보세요. 자, 중간에 조금 틀렸어요. 네, 첫 부분에 보시면은 일 번 줄 십오 플랫. 이건 이제 첫 부분에 정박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마지막 박에 그 사분음표, 그 팔분음표로 이렇게 하고 한 번 더. 이제 이거 원래 이렇게 정확히 따지면 이렇게 그 슬러가 두 번 들어가죠. 빡. 그 다음에 내려서 choking 내려서 십오 플랫, 십이 플랫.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삼 플랫. 그 다음에 삼 번 줄 십사, 십이 플랫, 스타카토예요. 십사 플랫. 연결해 볼게요. 셋, 하나, 둘, 셋, 넷. 되겠죠. 그 다음에 중심을 이동해 갖고 삼 번 손으로, 여기서 새끼손가락 choking 안 되니까 삼 번 손으로 일 번 줄 팔 플랫을 choking하시고 한 박, 한 박. 그 다음에 일 번 줄 내리고 choking해서 팔 플랫, 팔, 팔 플랫, 오 플랫, 이 번 줄 팔 플랫, 오 플랫. 이렇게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세대단은 어, 십육 분은 세대단표로 사, 삼 번 줄 칠 플랫, 예. 그 다음에 오 플랫까지 플링. 여기까지 따, 아, 사 번 줄 칠 플랫까지. 그 다음에 삼 번, 사 번 줄 오 플랫, 그 다음에 오 번 줄 칠 플랫, 육 플랫, 오 플랫, 그 다음에 육 번 줄 팔 플랫, 오 플랫, 삼 플랫, 다시 오 플랫 두 번. 그렇죠. 여기 박자가 천천히 따 이렇게 되죠. 다시 한번 셋, 넷. 천천히 셋, 넷. 이렇게 되죠. 이걸 이제 그 다음에 삼 번 줄, 이 번 손가락으로 삼 번 줄 구 플랫, 이 번 줄 팔 플랫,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 플랫을 choking하는데 이때는 한음 반 choking이라고 해서 이게 아니고 이거야. 한, 한음 반을 choking하는 거예요. 또 choking을 많이 해야 되죠. 이때는 반드시 어쿠스틱은 반드시 위에 줄 밑으로 손을 넣으라고 말씀드렸어요. choking을. 그 다음에 이 번 줄 팔 플랫, 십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십사, 이 번 줄 십삼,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사, 아니 십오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십오, 그러고 나서 다시 이 번 줄 십오에서 choking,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삼, 삼 번 줄 십사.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그 저기 오십사 마디, 오십오 마디부터 자, 박자를 넣어서 볼게요. 셋, 넷. 그죠? 자, 그 다음 돼서 삼 번 손으로 사, 오 번, 아, 사 번 줄 십사 플랫 두 번, 그 다음 삼 번 줄 십이 플랫, 십이 플랫, 그 다음에 삼 번 줄 십사, 이 번 줄 십삼, 다시 삼 번 줄 십사, 이 번 줄 십오, 그 다음에 이 번 줄 십삼, 십오 한 다음에 여기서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십오 플랫 아예 누르고 삼 번 손가락으로 이 번 줄 십오 플랫 choking, 일 번 줄은 그대로 있고 이 번, 이 번 줄만, 그 다음에 세 번 이렇게 되죠. 예. 요거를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천천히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. 원, 투, 쓰리, 포, 아니 쓰리, 포 이렇게 되죠. 자, 이상으로 누구없소 간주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누구없소 연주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어, 앞부 그 지금 전주 부분도 반주가 있기 때문에 그 반주 부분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. 기본 리듬이 보면 베이스랑 같이 원래는 뭐 베이스 리듬인데 쿵 되죠. 리듬이 A 마이너에서 오 번 줄 치고 그 다음에 리듬을 그 하이 포지션을 칠 때는 보통 저는 요 이 손을 왼손 오른손을 보시게 되면 여기 우리 어렸을 때 구슬치기 하듯이 여기 살을 이렇게 머금어 머물렀다가 튀겨주거든요. 이렇게 엄지로 치는 게 아니라 전체 치고 치면서 이렇게, 그리고 나서 육 번 줄 개방현 삼 플랫, 오 번 줄 개방현 다시 A 마이너, 다시 육 번 줄 한마디가 되죠. 쿵 되죠. 요 리듬만 외우시면 거의 이 주법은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 마스터해서 보시면 돼요. 쿵 다시 한번 육, 한 박자 오 번 줄 개방현, 그리고 A 마이너 리듬, 그다음 육 번 줄 개방현 삼 플랫, 오 번 줄 개방현 다시 리듬, 육 번 줄 개방현 쿵 되죠. 그 다음에 리듬이 이거 이거 원 그 리듬이 다시 오 번 줄 리듬, 오 번 줄, 오 번 줄 한 번 더 치고 그 다음에 오 번 줄.
칠 플랫, 육 플랫, 오 플랫 가면서 D가 되죠. 디 나인, 다시 리듬, 그리고 다시 리, 루트, 다시 루트, 리듬, 리듬, 쿵, 짠, 쿵, 쿵, 짠, 쿵, 쿵, 짠, 쿵, 쿵, 짠 이렇게 되죠. 여기 두 개가 붙는 거예요. 연결해 볼게요. 셋, 넷, 반복. 한 번 더. 이부터는 짠, 짠, 짠 치면서 글리스가 되는데 굳이 글리스 너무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여보세요. 자, 노래부터 들어갈 때부터는 똑같아요. 쿵. 그다음 디 나인 기본 리듬 쿵, 쿵 리듬 루트 오 번 줄. 그다음에 리듬 다시 루트, 다시 루트 한 번 더 리듬 루트. 이게 기본 리듬이거든요. 여보세요. 거기 누구없소. 리듬이 이게 되는 거예요. 없소. 리듬도 A 마이너도 쿵, 짠, 쿵. 그다음 D 마이너, D 마이너도 사, 사 번 줄, 그다음 오 번 줄 개방현, 오 번 줄 삼 플랫, 사 번 줄 개방현, 다시 사 번 줄. 아까 그 A 마이너에서 그 루트 친 거 그 줄 하나씩만 내린 거 똑같아요. 그 다음에 C, C는 잡고 오 번 줄 치고 리듬, 다시 루트 똑같죠. 이 세븐, 이 세븐도 역시 이제 똑같은데 약간 다르죠. 육 번 줄 치고 리듬, 그 다음에 오 번 줄 이 플랫, 사 번 줄 개방현, 사 번 줄 이 플랫 하고 리듬 육 번 줄. 그죠? 그 다음에 짠짠짠짠 으, 으 짠짠짠짠짠짠짠 다 스트로크는 다운이에요. 으, 창문을 두드리 똑같아요. 달빛에 대답하듯 검어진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골목길에 여기서 그냥을 아, 플랫 나인이네. 샵 나인이네요. 그냥 여기서 해야 되겠네요. 골목길에 그냥 한번 불러봤어. 섹션 있죠? 육 번 줄 삼 플랫 개방현, 오 번 줄 삼 플랫 개방현 하고 오 번 줄 한 루트 한번 치고 그죠?
자, 그 다음 스트로크 리듬 나오는데 여기서는 스트로크 리듬에서 악센트를 반드시 넣어줘야 되는데 악센트를 완전히 카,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. 오늘 밤도 편히 주무시고 가시. 그렇죠. 이걸 커팅을 안 해주게 되면 아까 앞부분에 있었던 커팅하고 매칭이 안 돼요. 그 여기도 커팅을 확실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F 너무 자, 다시 한번 F down 하고 커팅하면서 down up down up 커팅 up. 되게 쉬워. 리듬은 down down up down up down 때 하는 사람 자, 커팅하실 때는 F 코드 같이 high 포지션, high 포지션일 때 살짝 떼어주면 되겠죠. 치고 떼어주면 되는데 이런 low 포지션들 이 세븐 하고 엄지로 그 엄지가 왼손으로 손목을 들어주면서 완전히 끊어주면 이렇게 이걸 완전 끊어주지 않으면 소리가 세게 되겠죠. 그러면 안 되죠. 뭐 G도 마찬가지야. 왼손이 완전히 손목이 일어나면서 일어나는 목적은 이 손이 누워지는 거예요. 잡은 손이 누워지면서 음들을 커팅해 주시는 거예요. 됐죠. 그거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아침을 보려 해서 사, 사십일 마디 아침을 보려 하고 D 아침을 보려 아침을 보려 하네 G 짠짠짠짠짠 나와 같이 누구 아침 똑같이 거기 누구없소 누군가 깨었다면 나에게 대답해줘 하면서 자, 이제 간주 섹션이 나오는데 이때는 그 오십이 마디에서 하고 미리 syncopation은 다른 건 주의하실 건 없지만 오십이 마디에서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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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아예 반박자 미리 D 마이너의 root가 따, 따, A 마이너 그거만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면 돼요. 나머지는 뭐 그런 게 어려운 건 없고요. 엔딩 부분에서 날 좀 일으켜줘. 그 다음에 근데 이때는 육 번 삼 플랫 개방현, 오 번 삼 플랫, 오 번 줄 개방현 치면서 사 번 줄 E 플랫까지 파워 코드가 되죠.
여기서 끝나겠죠. 이렇게 하시면은 뭐 연주법은 크게 좀 어렵죠. 이게 오른손 기교가 좀 많이 들어가서 어렵고 퍼팅하기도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일단 치실 때 여기서도 역시 중간중간 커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가면 리듬이 탁탁탁 뭔가 이렇게 리드미컬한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그 커팅 빼게, 빼게 되면 안 되겠죠. 이 커팅, 왼손 커팅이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로 왼손 커팅을 손목을 들어서 해주시는 걸 잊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상으로 누구없소 연주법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